예수를 본받아 이백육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육 절이며 제목은 예수님의 질문과 지도자들의 대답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실 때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바리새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시험하는 질문을 던졌지만 이제 예수님이 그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메시아임을 그들이 깨닫도록 애타는 심령으로 질문했습니다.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당시 서기관들 대부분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주저함 없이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태는 자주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은 그분이 다윗 왕의 후손으로 왕위를 계승하실 분, 즉 유대인의 왕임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장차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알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랬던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예수님은 다윗이 영감으로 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하여 다윗이 육신적으로 자신의 후손이 될 사람을 왜 주라고 칭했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유일한 대답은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났을지라도 성육신하기 이전에 이미 존재하신 분이었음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성령의 감동으로 자신의 후손으로 태어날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성육하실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답변은 무엇이었습니까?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행적과 가르침을 보고 듣고서도 그분을 결코 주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그들 앞에 내려와 있었건만 그들의 눈은 완전히 감겨 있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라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오순절에 군중 앞에서 설교할 때 시편에 기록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메시아라는 것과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증언했습니다. 배움이 없었던 베드로도 성령의 감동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선포했건만 율법과 선지자의 정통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리스도 예수의 원수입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아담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오셔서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즉 그리스도가 서로 원수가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어둠과 빛은 결코 함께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죄인들의 죄값을 치르시고자 십자가에 친히 달리셨고 이제 그 죄의 세상을 심판하시고 죄를 완전히 끝내시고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시고 무덤에 장사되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결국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분이 다시 이 세상에 오시기까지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는 권세와 주권의 자리이며 중보의 자리입니다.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것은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따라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고 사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메시아이시며 십자가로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우리의 구주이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권능의 주님이시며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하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며 오늘도 그분 앞에 나아갑니다.